네, 오늘 말씀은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다른 차원이죠. 이건 수준의 문제가 아니고 다른 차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변화된 그 변모의 모습과 그것을 보는 제자들의 모습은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이 있었지만 완전히 다른 차원에 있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오고 있고요. 제자들은 피조물로서 두려움과 떨림 속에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엿새 후에. 이 엿새 후는 언제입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제자들과 함께 나누죠. 첫 번째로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빌립보 가이사랴 황제의 도시에서 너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냐? 너희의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질문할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제 대답을 하고요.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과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엿새 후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는 십자가의 사역을 드러내시고 말하시고, 또 이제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다음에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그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그 사역을 하는 그 시발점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변모하시는 모습을 이제 나타내는 그런 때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따로, 자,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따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자, 높은 산에 올라갔다는 말도 중요하지만은 따로 떼어놨다는 것이 중요하죠. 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부름받은 사람이란 말이거든요. 구별되었다는 말입니다. 거룩이란 말이. 그러니까는 따로 떼어놨다는 말이거든요. 어두워져 가고 썩어져 가는 이 세상에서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따로 떼어놨다는 것입니다. 같은 삶을 살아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따로 떼어놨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따로 떼어놨을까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단순히 이게 믿음 주고 구원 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따로 떼어놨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사명, 본분, 그런 하나님의 뜻, 계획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따로 떼어놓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로 떼어놓는 장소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예수님께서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따로 떼어놓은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도 예수님을 만나는 따로 떼어놓는 시간과 장소와 그런 일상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중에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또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스물네 시간 중에서 따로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떼어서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이런 귀한 시간들이 정말 중요하고 또 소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바쁘죠. 또 분주하고 하루 살아가면서 복잡한 일들이 참 많이 계시지만 십 분이라도 삼십 분이라도 따로 시간을 떼어서 또 장소를 떼어서 예수님과 소통하고 또 깊은 관계를 맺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죠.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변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번영, 변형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조금 바뀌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즉 어떤 인간적인 예수님의 모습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이, 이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동등된 그 위치에 있었던 그 모습으로. 그래서 이 마태는 변형된 것에 대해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다른 표현으로는 이 변형된 모습을 기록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해같이 빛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진짜 모습을 보셨습니까? 이게 중요한데요. 우리는 자꾸 예수님을 축소하거든요. 좀 표현이 좀 이상한데 예수님을 그저 우리 인간의 근심, 걱정, 어떤 기도 제목, 우리 인간의 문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으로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단순히 내 인생에 뒤치다꺼리 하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믿으세요? 이게 이제 경험되어야 된답니다. 그냥 믿어지는 것이 아니고 교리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가 얼마나 놀랬냐면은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변형이 되고 또 모세와 엘리야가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나, 나누는 모습 보고 너무나 놀래가지고는 부지 중에 예수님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예수님이 원하시면 예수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어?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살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충격적인 장면을 지금 목도한 거예요. 충격적인. 그러니까 베드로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것도 봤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는 것도 봤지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서 삼 년 동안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뭐냐? 오늘 변화산에서의 모습이에요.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베드로 후서에 보면은 어, 베드로가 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 중에서 예수님의 이 변화산 사건을 따로 떼어가지고 기록할 정도로 너무너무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물론 뭐 우리가 충격을 받을, 일부러 충격을 받을 일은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 생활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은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어떤 것보다도 가장 큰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래야 바뀌거든요. 그래야 달라지고 거기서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늘이 열립니다. 하늘이 열려요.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야, 지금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정말 한 번도 꿈에도 생각해 보지 못한 그런, 어, 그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고요. 거기에다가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어, 여기 보면은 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상속권에 대한 말씀이죠. 상속권에 대한 말씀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은 하나님과 영, 영광이 동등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복음서에 보면 하늘이 세 번 열리거든요. 하늘에서 세 번 똑같은 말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말씀이 세 번이 나옵니다. 세 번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변화산에서의 사건에 대해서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면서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고하실 때에 우리 하늘이 열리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또 하시는데요.
자, 보세요. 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만나실 때는 단순히 그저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를, 상속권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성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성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죠. 하나님을 볼 수는 없고 너무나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통로로서 귀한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똑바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인생에서 충격적인, 정말 역사적인 내 인생 칠십 년, 육십 년에서 전후가 있다고 한다면, 전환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던 그 사건, 그 만남이 바로 오늘 베드로의 사건인 것처럼 저 여러분의 사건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보면 엘리야에 대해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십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서 하리라 하나이까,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거는요 지금 말라기서에 보면은 말세가 되면 예수님이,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받아서 서기관들이 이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메시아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치다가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엘리야 같은 사람이 와서 그 길을 예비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메시아는 모르지만, 그리스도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엘리야 같은 사람이 와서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인지 또 메시아 길을 예비하기 때문에 아하, 이제 메시아가 오겠구나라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엘리야 같은 인물이 나올 것이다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 서기관들이 가르친 것을 듣고, 어, 듣고 배웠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화되었을 때에, 아, 예수님, 엘리야가 먼저 온다고 그랬는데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 같은 사람이 온다고 그랬는데 어찌 우리는 모릅니까? 아, 이렇게 말할 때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을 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화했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죠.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이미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고 또 예수님을 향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가 그리스도다라고 예비하고 준비하고 선포하며 말했지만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했어요. 그렇죠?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와 같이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인자도 고난을 받으리라. 이게 참 인간의, 인간의 이제 슬픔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먼저 보내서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고 또 인자 되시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그들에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고 있어요. 임시로 대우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이거는 세례 요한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유대인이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에게 하신 경고의 말씀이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여러분, 우리도요, 예수님을, 교회를 임의로 생각할 때가 있단 말이죠. 예수님을 믿어요. 교회는 다녀요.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는데 예수님이 내 인생의 중심에서, 내 핵심에서 정말 나를 주관하시고 주장하시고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그러한, 그러한 어떤 내 인생의 중심에서의 그런 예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임의로 대우한다니까요. 은혜를 받고 정말 믿음이 있고 정말 뭔가 간절함이 있을 때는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 말씀이라고 한다면은 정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 때도 있지만은 형편이 풀리고 잘 나가고 뭐 편안하고 뭐 그냥 뭐 그렇게 살 때는 그냥 예수님을 임의에 놔둔 게 임의로 임의로 그냥, 그냥 주일을 나와서 예배 드리고 또 좋은 말씀 들을 때 참 귀하고 이렇게 임의로 대우할 때가 가끔 있다는 거예요. 가끔, 가끔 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를 반대하고 비난하고 배신하고 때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사람들을 때문에 고통당했을까? 아니면 예수님을 자기 임의대로, 마음대로 그저 갖다 쓸 때는 좋고 또 안 되면 그냥 뒷방에다가 그냥 내버려두는 그러한 사람들로 인하여 마음이 아플까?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한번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사순절 기간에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모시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예수님을 내 마음 중심에, 우리 가정 중심에 모시고 정말 예수님께 예민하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모시면서 그렇게 살고 계시는지, 아니면 임의로 임의로 그냥 그냥 필요할 때 갖다 쓰는 것처럼 내가 뭐가 힘들 때, 내가 어려울 때 그저 예수님 모시고 와서 예수님 좀 내 말 좀 들어주세요, 그렇게 임의로 대우하면서 혹시나 살고 있지 않은지 한번 오늘 점검하면서 바라기는, 오늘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변형되고 변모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처럼 우리 인생에 이런 사건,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창조주로 정말 엄중하게 모시고 받아들이고 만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처럼 임의로, 세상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임시로 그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의 주인으로, 창조자로, 그리고 내 중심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오늘 하루 정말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드로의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변화되는, 변형된 해와 같이 빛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면서 베드로가 감탄하며 충격 속에서 아버지 예수님 앞에 부지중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또 예수님을 어떻게 지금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임의로 대할 수도 있고 함부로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혹시라도 행여나 우리도 예수님을 임의로, 임시로 대하면서 우리가 필요할 때만 갖다 쓰고 모시고 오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중심에 정말 부드럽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조심히 신중히 그렇게 참 귀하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따라 살아가는 이 삶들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고단하지만 하나님 이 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끝까지 이 길을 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먼저 우리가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면서 그 주님이 다시 오심을 깨어 준비하는 믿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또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심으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아름다운 사명을 잘 감내하고 감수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 또 변형되어 우리 인생의 중심에서 우리를 붙잡고 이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